안녕하세요, 캠퍼데브입니다. 오늘은 리큅에서 출시한 매직매트와 캠핑 랜턴을 소개해 볼게요. 리큅 매직매트는 한여름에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사용이 가능한 사계절 활용 가능한 냉온수 매트예요. 캠핑 랜턴은 무선 충전부터 성능까지 가성비가 참 좋은 제품이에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저는 캠핑 크리에이터 캠퍼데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리큅에서 출시한 매직매트를 소개해 볼게요. 이 제품은 냉온수 매트예요. 제품 구성은 본체, 매트, 전원부로 구성되어 있고요. 타사 제품들과 달리 이 인용 전기 매트보다 부피가 훨씬 작아요. 그래서 캠핑 같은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기 소모량이 백 와트 수준으로 매우 효율적인 전기 사용이 가능해요. 열선이 없기 때문에 전기장판 특유의 피곤함이 없어요. 매트 두께가 일 밀리미터 초슬림이거든요. 가지고 다닐 때도 매트를 얇게 접어서 호스 부분으로 돌돌 감아서 가지고 다니면 돼요. 수납적인 측면만 보면 어떤 전기 매트도 따라갈 수 없을 정도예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무더운 여름에도 뜨거운 전기장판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시원하게 냉수 모드로 사용하면 되거든요. 이건 한번 사용해보면 아, 전기 매트로 돌아가기 힘들겠더라고요. 싱글과 더블 두 개의 크기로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사용한 제품은 더블 매트예요. 가로 천사백오십 밀리미터, 세로 천오백 밀리미터 크기로 자충 매트 더블보다 크고 집에서 사용하는 퀸사이즈 매트릭스 크기에 사용하기 좋았어요. 사용 방법도 간단한 편이에요. 전원을 연결하고 매트에 있는 연결하고요. 본체 상단에 있는 물 주입구에 물을 한 컵 정도 넣어주세요. 처음 넣는 물의 양은 이백 밀리리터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물을 넣고 나서 전원을 켜고 희망하는 온도로 설정을 맞춰주세요. 작동이 시작되면 물 보충 에러가 뜨기 시작하거든요. 이때 추가로 물을 넣어주세요. 경험상 전체 사용되는 물의 양은 약 일 리터 정도가 적당했어요.
타이머를 설정할 때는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예약 버튼을 누르고 다이얼을 돌려서 희망하는 작동 시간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예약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해요. 사용하면서 주의할 점도 있어요. 제품을 분리할 때 물을 버릴 수 있는 위치에서 분리하시는 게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 점은 살짝 번거로운 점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 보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덕분에 만족도가 정말 좋았어요. 자, 이제 두 번째로 리큅 엘이디 캠핑 랜턴을 소개해 볼게요. 이 제품은 동일한 캠핑 조명 중에서 스펙과 가성비가 착하게 출시한 제품이에요. 컴팩트한 수납 부피는 기본이고 삼 단계 색온도와 사 단계 밝기 조절까지 동급 랜턴 대비 스펙이 아주 훌륭하죠. 최대 밝기는 오천오백 루멘이고 최대 사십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해요. 아이피 육십육 등급의 방진 방수 등급은 기본이고요. 비상 점멸 모드와 이백사십 루멘의 사이드 플래시 라이트를 탑재하고 있어요. 기본으로 전용 삼각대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만이라는 대용량 배터리를 기본 포함하고 있고 보조 배터리로 활용하거나 무선 충전까지 가능해요. 최근 이 주간 캠핑을 다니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했거든요. 리큅 엘이디 랜턴 두 개 정도면 이박 삼일 캠핑 동안 사용하기 참 좋았어요. 지금까지 리큅에서 출시한 매직매트와 캠핑 랜턴을 리뷰해 봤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캠핑 크리에이터 캠퍼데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